와, 입에서 향나가 진동을 해요.
어.
이거 말 됩니까?
이거 없잖아.
씹히면서 고소하고 담백하고, 야, 이 맛도 예술입니다.
음, 음. 그래요. 정말 좋네.
진짜.
당근 깻잎.
예?
당근으로 담근 깻잎.
와, 이게 역시 강성균 의원님
네.
이거, 이걸, 이걸 딱 찍어요.
추천하신, 이게 뭐예요, 이게?
네?
처음 봤어요. 음식점에서 이렇게 하는 거.
네. 네. 과일김치.
과일김치. 진짜 예술이구나.
세계적인 음식이네.
아니, 세계 최고의 수준이에요.
예,
이런 곳이 없으니까, 세계, 세계적으로.
네.
맞아요.
아니, 백종원 셰프 뭐 하시는 거예요? 이런 맛집을 놔두고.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만 해야지.
아, 여기만.
그렇지.
아니, 그 사람들이 여기 있지 몰라.
야, 다른 사람들이 흉내를 낼 수가 없어.
낼 수가 없어요, 이거.
응.
수박, 수박. 먹기가 아까워요. 와.
서비스.
야, 이 서비스가 이래갖고 남겠어요?
서비스. 그러니까 학생들이 그래 와가지고 어머 내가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 하셨어요 그래.
흑미, 네?
흑임자죽. 흑임자죽.
흑임자죽.
죽, 응.
네.
와, 김, 김치찌개.
그다음에 김치찌개. 김치찌개.
김치찌개.
네.
응. 다 있어.
이야, 미역국.
한 건 다 있어. 제주 미역국.
제주 미역국.
해봐.
야,
어디에도 없어. 여기만 있어.
예.
응.
오, 너무 맛있게 생겼네요.
그렇지.
국제환경운동가 맨발의 사나이 조승아입니다. 맨발의 사나이가 제주특별자치도 사랑기부제 홍보 영상 촬영 왔는데 제주특별자치도 지인이 추천하는 맛집 킹 흑돼지집, 제주도 최고의 맛집 킹 흑돼지집을 찾아가겠습니다. 화이팅! 야, 킹 흑돼지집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아, 의원님!
어머나.
안녕하세요.
어, 맨발의 사나이 조승아님 감사합니다.
맨발의 사나이입니다. 네.
네, 어서 오세요.
아, 예. 여기 우리 강성균 전 도의원님께서 이 맛집 추천해 주셔가지고 오늘 이게 맛집 촬영으로 왔어요.
축하드려요. 네. 아, 맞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
괜찮?
손님이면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저희 예약만 받으니까.
어, 그러니까.
네.
그러시구나.
예약만 받으니까. 예약 전문점이라.
너무 멋지다.
네.
제주도 올 때는 꼭
예술, 예술이 있는
야,
와야 되겠네.
흑돼지집.
그렇죠.
아, 이 그림이 왜 이렇게 많아요?
그 그림을 한 바퀴 돌려야지. <laughs> 보여드려야지.
음.
어, 이게 하가시구나.
네, 우리 남편.
아,
이청미, 이청미 화가.
아, 이게 있네요.
네네.
아, 이게 누름나무 차.
해가지고 느릅나무차.
네,
누름나무 차요?
네.
느릅나무 염증에 좋아. 맨발의 사나이 많이 드셔요.
아, 이게 염증에 좋은 느릅나무 차까지 서비스로.
네, 그럼 드려야지.
아, 좋습니다.
응.
시가, 시가 있는 킹 흑돼지.
시도 있고 누름나무 차를 서비스로 끓여주네.
우리 남편이 이제 시인이면서 화가예요. 예, 그래서
아, 시인이면서 화가예요?
지금까지 칠십오 권까지 나왔어, 책이.
오늘 강성재 사실은 도의원님 추천으로 이 맛집에 왔습니다. 맨발의 사나이 기획사 대표님과 함께 내일 제주특별자치도 요청으로 제주도, 제주도 사랑기부제 홍보 영상 촬영으로 왔는데 우리 강성규 의원님께서 반드시 제주도에 오면은 이 킹 흑돼지집을 들러야 한다.
음.
진짜 이 맛집이다. 대한민국 최고의 맛집이다. 그래서 세계 최강의 사나이가 킹 흑돼지집 와서 꼭 들려야 한다 해서 이 맛집 추천으로 왔습니다. 의원님 한 말씀 하세요.
네. 오늘 조승환 우리 맨발의 사나이, 오늘 제주 입도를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 제주의 입장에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세계는 물론이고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길, 자연과 그리고 환경의 문제, 심각해지고 있는 기후변화의 문제, 이 문제를 제기하고 몸소 본인의 몸을 희생해서 우리 인류의 미래, 대한민국의 미래, 제주의 미래를 위해 힘쓰시고 계시는 조승환 맨발의 사나이, 앞으로 백오십 살까지 사시면서 이 문제를 해결하시길 바랍니다. 조승환 화이팅!
화이팅! 제주도 미역국인데, 와, 역시 다르구나. 제주도 미역국이라. 야, 드디어 개봉합니다.
드디어 개봉!
드디어 개봉.
찹쌀.
야, 어떻게 이런 밥이 있을 수가 있지?
당근 깻잎.
예?
당근으로 담근 깻잎.
아, 음식 하나하나가 예술이에요.
당근을 조청으로 과가지고 만들었어요.
음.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 그렇구나.
응. 엿기름을 과서 이 당근.
야, 흑미, 흑미죽.
저기 이거 신발을 이걸로 좀 바꿔 신으세요.
야,
우리 기획사 대표님.
엄청나네. 흑미죽. 아, 이게 하나하나가 예술이네.
이게 맛있어. 여기가 너무 힘들어.
음.
어, 괜찮아.
와, 예. 아니,
어.
먹기가 아까워요.
아까워. 음. 아, 정말 좋다.
우와.
음.
수박, 수박. 먹기가 아까워요. 우와. 진짜 먹다가 뒤로 자빠지겠네. 음, 음.
시원하죠.
네, 매콤하고 시원하고 담백하고.
어, 정말. 아, 끝내준다.
아, 이게 뭔 맛이지?
정말 끝내주네.
아,
체력 유지를 위해서 꼭 들리는 집.
너무 맛있어요.
얼마나 맛있고 건강식이 우선되고.
예, 이게 뭐 환상이죠, 이게.
우리 저 조승원 명인님 오늘 여기 왔다 가가지고 아마 한 삼 분은 더 기록을 깰 수 있을 거예요.
네.
유월 이십오일 날
유월 이십오일 날.
일본에서
감사합니다, 원님. 일본에서 다시 한번 도전합니다.
기록 도전. 오늘 이거 먹고 가가지고 기록 틀림없이 다시 갱신할 거예요.
모든 게 다 예술, 예술.
위에서 네 시간을 목표로 네 시간 이십오 분,
아니, 네 시간 이십오 분.
아우, 어떡해.
네 시간 이십오 분을 얼음 위에서 네 시간 이십오 분을 목표로 가고 있는데 틀림없이 여기서 이걸 먹고 음, 기록이 나오지 않겠나 충분히 예상이 됩니다.
우와, 이게 제주 킹흑돼지 나올 겁니다. 감사합니다, 원님. 하나하나가 예술이 예술.
그러니까
야, 역시 원님.
세계적인 음식이네.
아니 세계 최고의 수준이에요.
예,
이런 곳이 없으니까 세계, 세계적으로.
네.
맞아요.
아니,
음. 또 이렇게 해서 이익이 별로 남지도 않거든. 이거 안 하지.
그러니까 그것도 게임도 안 됐어.
그러니까 못하지, 못하지, 못해.
네.
여기는 음식을 파시는 게 아니라 작품을 파시는 것 같아. 예술 작품을.
우리 아들이 이제 유월 달에
요 갈비, 갈비.
저는 이 집에 영업이사 해야 되겠는데.
아, 그러십시오.
<laughs>
갈비 봐봐요. 킹 흑돼지 갈비.
우와.
야.
어, 요 무, 무로 만든 김치를 깔고 하나 얹어요.
예. 무. 아, 예. 깔고. 하나 얹고.
아, 익었네. 맛있게 익었네. 깔고. 넌 요게, 요게, 음, 여러 조각이 가면 안 돼.
아, 예. 이렇게. 아하, 조금씩.
음, 딱 세 조각. 왜냐면 다른 것도 놔야 되니까.
이게 예술이지.
이렇게.
맛집이 아니라 예술이에요, 예술.
아, 조금씩 마늘도 좀 넣고,
예술집이에요. 믿어지지가 않네.
음, 양파김치도 좀 넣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그 다음 중요한 것이 뭐냐?
예. 야.
깻잎.
음,
으아.
이걸 딱 얹어야지 이제.
예. 아우.
그리고 이거를 딱 이렇게 싸요.
그 싸가지고.
싸서 한 방에 넣어야지.
아우.
음, 너무 맛있겠다.
음.
아. 와. 맛있죠?
음.
예.
고추를 두 장씩 싸서.
고추도 두 장 넣고, 오늘 의원님이 시킨 대로 하나씩 넣고, 마늘,
이건 먹어보지 못한 맛이야, 이거. 음.
마늘도 하나 넣고, 이것도 넣고, 이것도 넣고, 아, 또 골고루 넣고, 이렇게 놓고 여기다가 깻잎을 넣으라고요?
음. 아니, 이거 고기를 얹혀야지.
아, 고기를 넣고 킹 흑돼지를 넣고,
음. 얹히고 깻잎을 덮어.
아, 깻잎을 덮고, 야, 봐봐요.
음.
깻잎을 덮고 싸서
딱 덮어. 음. 올려!
올려 입으로.
예.
우와.
어, good.
음.
와,
음.
와, 입에서 향내가 진동을 해요.
어.
이거 말 됩니까? 입에서 향내가 나, 향내. 와,
정말 이거 경험하지 못한 맛이야, 이게.
예, 예.
이거는 강화? 예.
네네.
음.
네.
이거를 살짝, 살짝만. 이거는 뭐, 뭘 섞은 소금입니까?
아, 그거요?
음.
그거 비트, 비트, 예.
비트. 비트, 비트. 음, 음, 음.
네네. 비트에다가 했는데, 네네.
비트를 말려서 갈아가지고.
근데 비트만 들어간 게 아니고 한 다섯 가지 들어가서 소금이.
음. 어, 음.
음.
더 이상 정말 더 이상 맛집을 찾아다닐 이유가 없어요.
비트도 그 최고의 건강식품이거든. 음. 그럼.
아, 이게
그래서 요것만 또 한번. 향이 특이하네. 어.
입에서 향내가 나버려요.
아, 맞아. 정말 좋네.
야, 이게 대한민국에서 맛집을 찾아다닐 이유가 없어요.
해가지고, 음, 음.
강황, 비트 다섯 가지를 갈아서,
이거는 강황, 이거는 비트, 비트 등 한 다섯 가지 식물을 건조시켜가지고, 음, 그거를 이제 소금하고 섞은 거지.
네, 더 이상 진짜 맛집 찾지 마십시오.
음.
정말 진짜 맛집 찾지 마세요. 야, 내 태어나서 이런 맛집 처음 와봤어요.
그
와,
소금 맛이 짜지도 않고 기가 막히잖아.
이거 진짜 입에서 향내가 나버려요.
특이하잖아. 그러니까요. 음.
입에서 향내가 나는지 봤어요? 와, 자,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서요. 야, 뭐 이런 집이 다 있지? 아, 그래서요, 촬영하고 싶어서 지금 촬영하는 거예요, 이것은. 말이 안 돼. 이게 무슨 맛집이에요? 이게 솔직히 말해 예술이지.